안녕하십니까. CWI 철원 인터넷 뉴스 마을 미디어 방송 ON동네방네 2020년 1월 셋째 주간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때 아닌 겨울 폭우와 기상이변으로 연기됐던 제8회 철원 한탄강 얼음 트레킹 축제가 지난 18일 약 만여 명이 축제장을 찾아 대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이번 축제는 설 연휴가 끝나는 오는 27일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겨울 추위와 맞서 천혜의 한탄강 절경을 품고 달리는 제4회 똥바람 알통구보대회에 약 500여 명이 출전해 역대 최다 출전을 기록했습니다. 철원군이 올해부터 주민 체감도 향상에 주안점을 둔 다양한 복지정책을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철원군은 올해 교육 관련 사업 예산 83억 9,300만 원을 편성해 전국 최고 수준의 교육정책을 펼쳐 주민들의 교육비 부담을 획기적으로 경감시켜 나갈 방침입니다. 관내에서 복무하는 일반 사병들이 나라사랑 카드 등을 이용해 군장병 우대업소를 이용할 경우 30%를 철원사랑 상품권으로 환급해주는 제도가 오는 2월부터 추진될 예정입니다. 철원군이 국제 규격을 갖춘 사회인 야구장을 조성해 각종 대회 유치 등 스포츠 마케팅으로 활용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해 나갈 방침입니다.
올겨울도 추우니까 방콕? 올겨울엔 철원 한탄강 얼음 트레킹. 꽁꽁 언 물윗길을 두 발로 걷고 두 눈으로 보고 온몸으로 즐기고 올겨울엔 철원으로 오세요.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계절은 겨울뿐입니다. 철원 한탄강 얼음 트레킹.
때 아닌 겨울 폭우와 기상이변으로 연기됐던 제8회 철원 한탄강 얼음 트레킹 축제가 지난 18일 개막일에 맞춰 약 만여 명의 인파가 몰려 한겨울 대표 축제로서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동지섣달 꽃 본 듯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올해 철원 한탄강 얼음 트레킹 축제는 개막일 오전 10시 태봉대교 출발지에서 간단한 준비운동 후 출발 퍼포먼스를 시작으로 출발했습니다. 축제에 참여한 방문객들은 겨울답지 않은 포근한 날씨로 예년처럼 얼음 위를 걸을 수는 없었지만 한탄강 바닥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맑은 물 위를 걸으며 겨울 한탄강의 매력에 흠뻑 빠졌습니다. 깎아지른 듯한 주상절리를 지나 너래바위가 펼쳐진 마당바위에 다다라서는 삼삼오오 모여 앉아 절경을 감상하기도 했습니다.
강과 산, 협곡의 신비를 만끽하며 주 행사장이 마련된 승일교에 도착하면 천년 왕국을 꿈꾼 태봉국왕 궁예와 의적 임꺽정, 철원 국영을 담은 대형 눈조각이 탄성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색다른 볼거리가 가득한 축제장 중앙에는 경자년 복쥐 눈조각을 만들어 한 해 소원을 빌려는 인파가 줄을 잇기도 했습니다. 특히 어린 참가자들에게 가장 인기를 끈 40m 길이의 눈썰매장은 아찔한 속도감을 즐길 수 있는 명품 프로그램으로 어린이들의 함성과 탄성이 넘쳐났습니다. 정일산 철원군 축제위원장은 이번 겨울에는 따뜻한 날씨가 이어져 얼음이 두껍게 얼지 않았기 때문에 절대로 얼음 위에서는 올라가면 안 된다며 남북 평화지역의 중심지인 철원 한탄강을 걸으며 올겨울 최고의 추억을 만들어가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설 연휴 마지막 날인 오는 27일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추위와 맞서 철원 한탄강 겨울왕국을 만끽하려는 인파들로 들썩이는 가운데 한탄강 얼음 트레킹의 또 다른 묘미를 선사하는 제4회 똥바람 알통구보대회가 승일공원을 출발해 태봉대교까지 약 10km의 코스에서 펼쳐졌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참가자들은 각양각색의 의상과 바디 페인팅으로 눈길을 사로잡았고 하나같이 철원의 환상적인 겨울 풍경에 빠져들었다며 올겨울 최고의 아름다운 추억을 간직하게 됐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특히 외국인 선수들도 매서운 철원의 똥바람과 맞서 철원 벌판을 내달리면서 한겨울 추위를 날리는 뜨거운 열기와 열정을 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알통 구보 대회는요, 여러분들의 건강뿐만 아니라 행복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똥바람 알통구보대회는 해마다 외국인 참가자와 여성 참가자들이 늘어나면서 글로벌 겨울 이색 대회로 눈길을 끌고 있으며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원주에서 철원을 방문한 84세 어르신이 건강미를 뽐내면서 갈채를 받기도 했습니다.
매생이 꽃이 폈습니다.
철원의 겨울왕국을 맛보려는 사람들이 해마다 증가하면서 대한민국 겨울 대표 축제로 주목을 받고 있는 철원 한탄강 얼음 트레킹과 똥바람 알통구보대회는 철원의 새로운 매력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주최 측에서는 더 많은 프로그램과 코스를 개발해 철원을 찾는 관광객들이 다시 철원을 방문할 수 있도록 다양한 컨텐츠를 마련하고 방문객들이 머물고 즐기고 감상하고 감동할 수 있는 철원 관광을 구축해 지역 이미지 상승과 상경기 활성화로 연계될 수 있도록 세밀하게 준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철원군이 올해부터 주민 체감도 향상에 주안점을 둔 다양한 복지 정책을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철원군은 올해 기초생활보장 부양 의무자 기준을 완화해 수급권자 가구에 정도가 심한 장애인이 있는 경우 생계급여 부양 의무자 기준과 상관없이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25세에서 64세 근로연령층 수급자들도 근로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게 돼 기본재산공제액과 주거용 재산 인정 한도액 등이 대폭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올해 철원군에서 달라지는 다양한 복지제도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본인 주소지의 해당 읍면사무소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철원군이 올해 교육 관련 사업 예산 83억 9,300만 원을 편성해 전국 최고 수준의 교육정책을 펼쳐 주민들의 교육비 부담을 획기적으로 경감시켜 나갈 방침입니다. 철원군은 지역에 주소를 둔 고교 재학생 가운데 학비 지원을 받지 못하는 1학년생들에게 학자금 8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한 유치원과 초중고등학생 급식 지원 사업으로 21억 2,500만 원을 확보해 모든 학생들에게 고교까지 무상교육의 혜택을 제공해 나갑니다. 이현종 철원군수가 이사장으로 있는 철원장학회에도 군비 25억 원을 출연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대학생 자녀 첫째와 둘째는 각각 100만 원, 셋째 200만 원, 넷째 300만 원, 다섯째 이상 400만 원을 지원합니다. 이현종 군수는 지역 인재 육성이라는 거대한 사업은 침체되는 지역의 경쟁력 확보와 미래를 위한 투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우리 지역 학부모와 학생들이 금전적 걱정 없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최고의 교육 여건을 마련해 나가도록 지역 사회와 더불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관내에서 군복무를 하는 일반 사병들이 나라사랑 카드 등을 이용해 군장병 우대업소를 이용할 경우 30%를 철원사랑 상품권으로 환급해주는 제도가 오는 2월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철원군은 군장병의 건전한 소비 진작과 지역 상가 소득 창출의 선순환을 위해 관내 우대업소 사용금액의 30% 상당을 철원사랑 상품권으로 환급해주는 군장병 우대업소 육성 인센티브 지원 사업을 오는 2월부터 본격 운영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철원군 평화지역발전과 정광민 과장은 군장병이 우대업소에서 환급받은 30% 상당의 철원사랑 상품권을 사용하면 자금의 역외 유출을 막고 지역경기 활성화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철원군이 국제 규격을 갖춘 사회인 야구장을 조성해 각종 대회 유치 등 스포츠 마케팅으로 활용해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해 나갈 방침입니다. 군은 스포츠 tourism을 통한 지역 경제 활성화, 각종 경기 운영과 대회 유치 등을 위해 정규 규격의 야구장 건립을 확정하고 2020년 상반기 내에 국비 3억 등을 포함한 총 사업비 20억 원을 투자해 갈말읍 군탄리에 인조잔디 야구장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김영규 철원군 관광문화체육과장은 자연과 관광이 어우러진 체육 인프라 구축으로 체류형 전국대회 유치를 통해 스포츠 마케팅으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다며 국내 스포츠 메카로 발돋움하고 있는 철원군이 더 큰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스포츠와 문화관광이 어우러진 스포츠 tourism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만전을 기울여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지난 한 주간 철원군청과 관내 각 기관에 각종 성금과 물품을 기탁하신 분들입니다. 지난 13일 철원군 게이트볼협회 강문길 회장과 신병식 전무이사가 재단법인 철원장학회 인재육성 장학기금을 100만 원 기탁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인해 야생 멧돼지 사체를 매몰하는 권영만 씨 등 7명이 철원장학회에 인재육성 장학기금 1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김화읍 주민자치위원회 황희로 위원장이 위원회가 모금한 인재육성기금 100만 원을, 김화읍 주민자치위원회 난타동아리 김순호 회장이 인재육성기금 50만 원 등 철원장학회에 기탁했습니다. 재경 철원 중고동문회 회장 조재수 씨는 지난 10일 강원도민회관에서 열린 신년회에서 철원 학사로부터 추천받은 철원 중고등학교 출신 학사생 2명에게 각 50만 원씩 총 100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철원읍 화지리에 위치한 동송현대자동차공업사 장원식 대표가 철원읍사무소 전명희 읍장에게 불우이웃돕기 성금으로 111만 6천 원을 기탁했습니다. 청정한우촌 이천근 대표가 새해를 맞이하여 관내 65세 이상 어르신 300여 분을 모시고 효도잔치를 열어 정성스런 식사를 대접하는 등 따뜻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금영개발 신인래 대표가 철원장학회에 인재육성 장학기금 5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육군 6사단 7연대가 지난 15일 철원군청을 방문해 설을 앞두고 소외된 어려운 독거노인에게 전달해달라며 성금 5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군 장병들이 모금한 성금은 2019년 육군 창업경진대회에서 수상한 상금을 쾌척해 주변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NH농협은행 철원군 지부 이성필 지부장이 철원장학회에 인재육성 장학기금 1,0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강원 한우 갈말 장목반 이수연 반장이 지난 15일 갈말읍사무소 2층 소회의실에서 정성철 갈말읍장에게 불우이웃 돕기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끝으로 2020년 1월 셋째 주간 철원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20일 월요일 동송읍 철원 빙상장에서 제52회 백곰기 전국 초등학교 스피드 스케이팅 대회가 펼쳐집니다. 21일 화요일 오전 11시 고석정 철원관광정보센터에서 사단법인 한국두루미보호협회 창립 기념식 및 회장 취임식이 개최됩니다. 22일 수요일 오전 11시 철원읍 대마리 두루미 평화관에서는 대마리 역사문화 복합공간 준공식이 열립니다. 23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갈말읍 신철원 전통시장에서는 설맞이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 및 물가 안정 캠페인이 펼쳐집니다. 지금까지 CWI 철원 인터넷 뉴스 마을 미디어 방송 온 동네방네 2020년 1월 셋째 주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소식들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